오늘 본문인 에스겔 42장 1절에서 12절에서는 제사장의 그 방의 구조를 설명하고 또 13절, 14절에서는 제사장 방의 용도가 설명되고 있습니다. 용도는 첫 번째로 제사장들이 자신들의 몫으로 할당된 지성물을 먹거나 또 보관하는 장소, 그리고 둘째, 제사장들의 의복을 두는 장소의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15절부터 20절에서 성전의 그 사면 담을 측량한 결과는 사방으로 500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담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리하면 오늘 42장의 중심은 제사장의 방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이루어지는 일은 제사장이 음식을 먹고 남은 음식과 의복을 보관하는 장소였습니다. 거룩함의 의미가 따로 떼어놓은 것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데 이 의미대로 구별된 장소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거룩성을 유지해야 하는 제사장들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구별되어 거룩한 방에서 거룩한 제물을 먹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제사장의 방이 그 제사장의 사적 공간처럼 보이지만 그곳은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따로 떼어놓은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사장이 먹은 음식도 제사의 제물이었으며 제사장이 입은 의복도 거룩하니 그 옷을 입고 백성들이 있는 바깥들로 나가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두 가지 의미를 전해줍니다. 거룩한 사역은 예배 시간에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삶 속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삶의 부분도 거룩한 사역의 그 연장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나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서 어떤 상황에서도 구별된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구별된 삶을 생각할 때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 생활의 모든 면이 거룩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로 옷 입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은 나뿐만 아니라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는 성도들과 함께 협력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구별된 삶의 모습으로 거룩한 제사장의 모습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하루하루 삶 가운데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